나의 다른 역할들은 잠시 내려놓고 오늘은 아이처럼 엄마 곁에서 마음껏 웃을래요.
딸이 잘 보일 수 있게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나의 사랑은 듬뿍 주더라도 나의 생각을 주진 않겠습니다.
나의 푸르름을 먹고 큰 나무가 되어준 내 딸의 멋짐을 많이 발견하겠습니다.
어른이 되어도 내 새끼, 시집을 가도 내 새끼.
나도 우리 엄마의 귀한 따님을 매 순간 잊지 않겠습니다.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저는 대전에서 엄마는 대구에 계시는데
제 별명은 왕자인데요. 엄마가 공주라서 멋있게 지켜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여드름 표시할까 하니까 하지 말라 했는데 또 하고 싶더라고요.
네, 저도 이거 될 뻔나.
어릴 때 초등학교 학교 다닐 때는 제가 이제 좀 바빠가지고 운동회 때도 못 갈 때도 있었고 동심으로 돌아가가지고 <laughs> 초등학교 때 우리 딸 모습 운동회 때 게임하고 노는 그런 기분이어서 참 좋았어요. 어제. 거기에서 많이 내가 저기 위안을 받았어요.
완전 처음 보는 사람들인데 그 게임 하면서 뭔가 좀 더 친해진 느낌이어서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엄마가 좋아하는 게 뭔지, 또 게임하면 엄마가 완전 180도로 변하는구나 <laughs> 알았어요.
Feeling restless. I don't have a doubt in the glow of the kitchen light. We'll be warm for two. Time is always moving. Seasons come and go, but on you I'm always counting. 'Cause even when it's cold, I know I'll always be warm with you.
이 프로그램 하면서 내내 엄마가 저를 얼마나 생각하시는지, 저를 항상 우선순위에 두고 계시다는 걸 몸소 느끼니까 손도 자주 잡아드리고 또 엄마에게 좀 더 표현을 해야 되는 게 맞구나, 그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네, 저랑 어머니랑 <laughs> 정반대라 예전에는 어머니의 그런 감성적인 부분을 제가 받아들이는 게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여기 와서 보면서 그게 결코 지나친 게 아니라는 걸 느끼게 됐어요.
사춘기로 접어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마찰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오랜만에 오롯이 품에 안아보니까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성숙해가는 모습이 대견하기도 하고 <laughs> 그런 마음에 아, 품어줄 수 있을 때 더 품어줘야겠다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 오롯이 자기만 바라봐주는 그 상황이 너무 좋아했던 것 같아요. 네가 있어서 너무 고맙고 그냥 태어나줘서 고맙다고 했어요.
오랜만에 엄마한테 안긴 것 같아서 되게 포근하고 따뜻했던 것 같아요.
저희 아이가 먼저 제 종아리를 이렇게 만져주는데 먼저 울더라고요. 뒤에서 애가 막 이렇게 흐느끼는 소리가 들리니까는 저도 조금 감정이 되게 북받치던데, 그러면서 만져주면서 엄마 고마워 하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엄마가 많이 애를 사랑한다 생각하는데 가끔 저는 조금 반대라고 생각될 때 있거든요.
엄마랑 끌어안으면서 엄마 진짜 사랑한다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었어요. 너무 힘든 일 있을 때 바로 달려가고 싶다고 <laughs> 말해주고 싶어요.
I know that I've fallen, falling so fast for you, right into your
딸들 시간대 선생님께서 오늘 엄마한테 꼭 뭐 하자고 약속을 해라 이렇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엄마가 얼마나 <laughs> 멋진 사람인지 설명해주기를 선택했단 말이죠. 정말 멋지고 닮고 싶은 사람이야 이런 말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잘 때 오랜만에 엄마 옆에서 잘 수 있어서 좋았어요. 살짝 어색하긴 했었는데 옛날에 어릴 때로 돌아간 것 같아가지고 좋았어요. 다음 생에는 제가 엄마의 엄마로 태어날게요. 사랑해요.
빵빵하게 기획돼 있고 선생님들이 진짜 일이 아니고 진심으로 준비하시고 저희들한테 대해주시는 걸 저희들이 다 느끼는 것 같아요. 뭔가 되게 충만해져서 가는, 일단 선생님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솔직한 마음으로 2박 3일이면 좋겠다. <laughs>
Floating on cloud nine. Do you feel the winds are turning round?
인생 최고의 기념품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모든 엄마 사랑합니다. 모든 딸들 사랑합니다.
I'll be safe in your arms, like the light in the day never part. I'm looking down the line.
서로를 하나의 인간 대 인간으로서 계속해서 바라봐주고 서로가 기대어 이 한 생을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됐던 것 같고, 매 순간이 감동이기도 했고, 서로 다른 가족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가족과 딸과의 관계, 엄마와의 관계에 대해서 반추해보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딸내미가 너무 미울 때 엄마가 와저라노 싶을 때 오늘의 1박 2일을 기억해 주세요. 너무나 사랑했던 우리들을.
엄딸 캠프 좋아요.